자유시고요. 서정시입니다. 회화적이다. 시에서 회화적이라는 건 감각 중에서도 시각적 심상을 많이 사용하면 회화적. 감각적이라고 하는 것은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 그런 거 잘 쓴다라는 거지. 프린트 하나 껴있어. 어린 자식의 죽음에 대해 얘기하고요. 주제는 언제나 중요하니까 별표, 죽은 자식에 대한 슬픔과 그리움, 그리고 그러한 슬픔을 절제하고 있습니다. 선명하고 감각적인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대요. 모순어법과 감정의 대위법을 통해서 감정을 절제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일단은 역설법 쓰는구나 라고 확인 먼저 하나 해 놓을게요. 다음 됐고 밑에 나와 있는 것들은 시어 설명해 드릴 거고요. 미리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목이 유리창 1이고 유리창 진짜 중요하죠. 유리창. 유리창은 죽은 아이가 있는 새까만 밤이라는 창밖의 세계와 화자가 있는 창 안의 세계를 단절시키고 있지만 어른거리는 입김을 통해 아이의 형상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이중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유리창은 그러니까 단절과 동시에 만남의 이중적 매개체로 기능합니다. 죽은 자식으로 인한 부모의 안타까움을 잘 형상화하고 있대요. 밑으로 내려옵시다. 창문 안에는 이승이고 창문 밖에는 저승이고요. 창문 안에는 화자인 내가 있고 창문 밖에는 죽은 아이가 있죠. 창문 안쪽은 느낌이 좀 따뜻한 느낌이고 창문 바깥은 차가운 느낌이 있습니다. 차가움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유리창은 소통과 단절 동시에 기능한다라는 거 확인해 놔야 되겠고요. 죽은 아이에 대한 화자의 슬픔, 안타까움을 형상화합니다. 어떻게? 앞에 요 말이 하나 빠져 있지. 회화적으로, 시각적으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자식을 잃은 아버지의 애절하고 슬픈 마음을 유리창을 매개로 해서 선명한 감각적 이미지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자식이 죽었어. 폐병 걸려가지고. 1, 2, 3에서 화자는 유리창을 향해 입김을 불다. 사라지는 입김 자국이 파닥이는 산새 같다고 느끼며 죽은 아이의 모습을 연상합니다.
어디 있어? 어허허. 파닥이는 산새, 죽은 아이. 노란색은 죽은 아이 표현한 거예요. 4, 5, 6에서는 죽은 어린 자식에 대한 사무치는 상실과 슬픔으로 눈물을 지으며 밤하늘의 별을 보죠. 물먹은 별은 죽은 아이의 영상 같아요. 7에서부터 8까지는 아이의 죽음과 부재에서 오는 외로움, 입김이나 별에서나마 아이의 흔적을 느낄 수 있는 황홀한 감정을 결합하면서 빨간색 체크, 외로운 황홀한 이라는 역설법으로 슬픈 마음을 절제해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90에서는 아이가 죽어가는 모습을 떠올리고 고통을 느끼며 절제됐던 감정을 아 감탄사를 통해 표현하고 산새처럼 작고 나약해 금방 사라져버린 자식에 대한 부모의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오죠. 노란색은 죽은 아이를 표현하는 거라고 그랬죠? 미리 네모는 다 쳐져 있지만 그래도 색깔 칩시다. 차고 슬픈 것, 엇날개, 물먹은 별, 산새 요렇게 해놓고 옆에다가 이렇게 써놓으면 끝이지. 노란색으로 색깔 칠해 놓은 건 죽은 아이예요. 요렇게 표현해 놓으면은 괜찮겠지. 시작해 봅시다. <clears throat> 유리에 차고 슬픈 것이 어른거린다, 어른거린다, 밑으로 파닥거린다, 또 밑으로 베킨다. 요렇게 꼬불꼬불 밑줄 해놓은 거는 뭐예요? 평서형 종결 어미를 사용하고 있죠. 현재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유리에 차고 슬픈 것이 어른거린다. 내 입김이 차고 슬픈 것이죠. 열없이 기운 없이 붙어서서 입김을 들이우니 마치 나에게 길들은 것처럼, 우리 왠지 아는 사이였던 것처럼 언 날개를 파닥거린다. 제가 밑에다가 유리창 밖에는 차가워요 라고 해놓은 이유가 바로 요거 때문이에요. 언 날개, 언 날개를 파닥거린다. 유리에 붙어서 입김을 들이우니 차고 슬픈 것이 보이고 그 차고 슬픈 것이 입김이 언 날개처럼 보입니다. 죽은 아이의 모습을 그렇게 보는 거지. 지우고 보고 지우고 보아도 행위의 반복. 자꾸자꾸 그 입김이나마 보고 싶어 안타까움, 보고 싶어 그리움. 하지만 아이는 죽고 없지 슬픔.
새까만 밤이 밀려나가고 밀려와 부딪히고 나는 이 새까만 밤을 막을 수 없어. 파도처럼 막을 수 없는 죽음의 세계. 밀려나가고 밀려와 부딪히고 요렇게 묶어놓은 다음에 문장 구조가 비슷하게 생겼죠. 대구. 밀려나가고 밀려와 부딪히고 나가고 부딪히고 대조. <clears throat> 물먹은 별이 반짝 보석처럼 유리창에 박힌다. 물먹은 별, 눈물 어린 눈에 비친 별빛. 그리고 간혹 다른 교재에 보면 요 쉼표가 왠지 눈물처럼 생겼는걸 눈물의 이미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요렇게 설명해 놓은 책도 있으니 그렇게 좀 확인. 밤에 홀로 유리를 닦는 것은 홀로라는 단어를 통해서 나 지금 아들이 없이 나 혼자 살아있어 외로움의 정서를 강조해주고요. <clears throat> 유리를 닦는 이유는 죽은 아이를 보기 위해서죠. 외로운 황홀한 심사위원이 별표. 외로운데 황홀할 수 없지. 모순 형용. 말이 안 되는 것 같던데요. 역설법. 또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감정의 대위법. 무슨 말이냐? 외로우면 외로울수록 죽은 아이를 보면 황홀해져. 황홀하면 황홀할수록 내 아이 죽었지. 외로움이 커져. 외로움이 커질수록 입김으로 보면은 내 아이를 보는 게 황홀해져. 서로 다른 감정 두 개를 갖다 놨더니 서로 서로 영향을 주면서 점점 점점 감정의 크기가 커지는 거야. 그게 감정의 대위법. 더 쉬운 예로 설명드리면 똥 옆에 있는 장미는 더 예뻐 보여. 장미 옆에 있는 똥은 더 더러워 보여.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고운 폐혈관이 찢어진 채로 아이가 폐병으로 죽었다 그랬죠? 아, 감탄사. 이제야 드디어 정서를 드러내고 있죠. 정서 표현. 어떠한 정서 표현? 슬픔이라고 하는 정서 표현. 너는 산새처럼 날아갔구나. 잠시 머물다 떠나갔구나. 허망함, 안타까움, 느낌표 꽝 쓰여져 있죠. 영탄법.
쓰여져 있습니다. 확인. 그리고 여기 맨 마지막이 아 감탄사로 시작하면서 시상을 마무리하기 때문에 신라시대에 10줄로 쓰여져 있는 19채 향가가 보통 그렇게 생겼거든요. 19채 향가의 낙구 시작 부분의 감탄사하고 유사하다. 그래서 19채 향가를 형식적 특성을 계승했다. 뭐 그렇게도 보는데 설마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까지는 좀 오버 아닌가? 감탄사로 뭐 마무리할 수 있지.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향가가 웬 말이오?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 오른쪽으로 <laughs> 와서 보죠. <coughs> 차고 슬픈 것. 입김이 서려서 죽은 아이의 모습을 보고 있죠. 여기도 감정의 대위법. 길들은 것처럼 엇날개를 파닥거립니다. 자식을 새의 모습과 동일시하여 어린 자식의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지우고 보고 지우고 봅니다. 안타깝고 슬프니까. 물 먹은 별이 반짝, 별이 물을 먹었어? 아니요. 눈물이 가득 고인 눈으로 하늘의 별을 바라봅니다. 라는 것들. 외로운데 황홀하대요. 말이 안 되는 거야. 모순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운 폐혈관이 찢어졌구나. 너는 산새처럼 날아갔구나. 아, 요거는 거의 암기 파트입니다. 아, 감탄사를 통해서 자식을 잃은 아버지의 극도의 비애감과 안타까운 심정이 표출되고 있어요. 정도 됐을까요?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죽은 아이를 형상화한 표현, 우리 아까 계속 노란색으로 칠하고 있었죠? 차고 슬픈 것, 엇날개, 물먹은 별, 산새. 그러니까 시험 문제 정말 거저주는 건 뭐야? 이거 4개 말고 다른 거 하나 끼워 놓으면은 찾기. 1에서 나타난 감정의 절제, 이 시는 감정을 엄청 절제하고 있어요. 어떻게? 다양한 이미지를 사용함으로써, 감정의 대위법을 사용함으로써, 그렇게 정도는 좀 외워주시면 좋다. 감정의 대위법은 아까 똥옆에 장미 얘기했고요. 이 시에는 역설적 표현, 역설법 쓰여 있다라고 해놨죠. 어디에? 외로운 황홀한 심사. 외로운데 황홀해요. 그럼 얘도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와? 기역. 기역과 표현법 같은 거 찾기. 장담컨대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면 4개는 역설인데 하나는 반어야.
네 개가 반어인데 하나가 역설이야. 그러니까 니들 반어하고 역설 구분할 수 있어? 이거야. 어떻게 구분하면 돼? 역설은 말이 안 돼. 반어는 말은 돼. 이렇게. 집에서 아버지가 아끼는 4,830만 원짜리 고려청자 깼더니 아버지가 아유, 잘했네 그냥. 이러면 반어지. 이렇게 됐을까? 잠시 정지.